기존의 지하 자원의 사용을 줄이고 에너지 절감을 가능케 하는 스마트 기술.
스마트 기술이 가장 발달한 분야가 바로 LED 간판과 전자칠판이 아닐까 하는데요. 오늘은 이 두 분야에 전념하고 있는 기업을 만나보겠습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디지털 기술이 주도하는 새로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저희 기업은 저탄소, 친환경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디지털 LED 사이니지 제품과 산업용 디스플레이 전 분야에 걸쳐 최고의 제품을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주력하고 있는 분야가 디지털 LED 사이니지와 산업용 디스플레이 중에서도 스마트 전자칠판.
기존의 광고판이 가지고 있던 문제점을 LED로 확실하게 개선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셨다면서요?
바로 디지털 LED 사이니지인데요. 이는 기존 사이니지에 적용되어 있는 형광등 광원을 차세대 친환경 소자로 알려진 LED 광원으로 대체해서 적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에 그치지 않고 비디오 영상 제어 기술과 모션 소프트웨어를 적용해 세계 최초 동영상 광고 효과 구현이 가능한 기술입니다.
기존의 LED 간판이 정지된 이미지만을 보여줬던 것에 반해 이들의 LED 간판은 구동 장치를 달아 불빛이 자유롭게 이동되도록 만든 것이 강점. 정적에서 동적인 효과가 가능하다는 것이 디지털 LED 간판의 핵심 기술이다.
저희의 움직이는 LED 사이니지는 소비 전력량이 기존 LED 사이니지의 50% 수준에 불과합니다. LED 칩을 이미지가 움직이는 부분에만 탑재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5만여 시간이 꺼지지 않아 유지 보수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LED 칩이 친환경 소재여서 인체에 무해하고 환경에도 친화적입니다.
이들의 LED 간판은 시인성과 가시성이 55배 증가해 기존 간판에 비해 10배 이상의 광고 효과를 거둘 것으로 보고 있다. 또한 동영상 이미지 부여로 도시적인 미관을 가꿀 수 있고 문제점으로 지적되었던 LED 간판의 높은 가격과 형광등 대비 광밝기 부족으로 생기는 광고 효과 부족을 해결했다.
이 기업의 LED 사이니지는 옥내외 사인뿐 아니라 광고판, 인테리어, 그리고 POP까지 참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은 전자칠판에서도 스마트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 기업은 세계 최초로 광신호를 활용해서 별도의 카메라나 필름 같은 하드웨어를 추가하지 않고도 pen touch 기능을 구현한 이 제품은 국내 기업의 PLED 패널을 탑재하여 pen touch 방식의 첨단 제품으로서 세계 최대 크기 최초의 100인치대 제품입니다.
독창적인 기술력으로 기존의 정전 방식을 탈피해 터치 인식과 구현 속도를 향상시켰고 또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효과도 톡톡히 누릴 수 있다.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화면이 커서 그런지 사용감이 남다른 것 같은데요. 혹시 이 밖에도 다른 장점들이 있나요?
저희 스마트 전자칠판은 가로와 세로 형태가 장소별 맞춤형 대화면 설치가 가능합니다. 현재 학교에서 사용 중인 칠판 사이즈와 가장 유사한 형태로 설치가 가능해서 학교나 학원 같은 데서 많이 사용되고 있고, 특히 대학교 같은 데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초슬림 2.8mm 베젤로 다화면 판서가 가능한 것도 저희 제품 특징이 되겠습니다. 금년 하반기에는 1.8mm짜리 제품도 출시 예정입니다.
세계에서 처음으로 4개의 펜 사용이 가능해 한 화면 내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동시에 다양한 학습을 경험할 수 있다. 작업 중 다양한 멀티태스킹 작업 가능은 물론 시각적인 효과와 학습 몰입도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이 밖에도 판서와 음성 녹화를 통해 교육 콘텐츠 제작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 기업의 전자칠판에 큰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초슬림형으로 강의와 동시에 슬라이드 노트와 동영상이 저장되는 이 제품으로 쾌적한 환경 구축이 가능하게 되었다.
시대의 변화를 이끌어가는 주도적인 변화의 주체가 되어 내수 시장 확대와 글로벌 신규 시장에 대한 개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품 하나하나에 최고의 정성과 노력을 들여 고객에게 신뢰받고 믿음을 줄 수 있는 기업으로 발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로운 기술은 일상생활에 변화를 주기 마련. 각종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이들의 첨단 기술로 이제 더 편리해질 우리 삶의 변화를 기대해 본다.